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북 통일라는 주제를 들으실 때 보통 사람들은 남북 통일, 물론 통일이 되면 좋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많습니다. 하지만 남북 통일을 위해 자신이 뭔가 할 수 있다, 공헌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실제 저희는 자신의 생활권, 사회생활이 너무 바빠서 남북 통일을 위해 여러 가지 생각하는 것은 어려운 게 솔직한 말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인간이라서 마음속에서 평화를 찾고 있습니다. 누구나 뭔가 평화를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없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 합니다. 모금을 하거나 여러 봉사활동을 하면서 조금이라도 할 수 있는 것을 노력하면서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번에 스피치에서는 제가 여러분에게 우리가 할 수 있는 남북 통일을 위한 활동, 이런 주제로 스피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남북 통일을 위해 남북 통일을 하려면 북한을 스스로 극복하게 해야 합니다. 이것은 유일의 평화를 위한 평화롭게 통일을 하는 유일의 길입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 저희는 남한에 살고 있는 사람은 북한을 사랑하는 마음, 북한을 위해 다 하는 사람, 마음을 가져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북한을 위해 지원 활동을 하는 것, 개발 협력을 하는 것, 그것을 통해 북한이 남한과 하나가 되고 싶다, 그런 마음이 생길 수 있게 인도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것은 권력이 있는 사람, 돈이 있는 사람이 기본적으로 할 수 있겠지만 저희는 일반 사람은 어떤 것을 할 수 있을까요? 저희는 모임과 대회를 개최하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대회는 어떤 것이라고 말하면, <clears throat> 인지를 말하면 사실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노래나 댄스, 스피치, 아무거나 평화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라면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른 종교의 사람, 다른 학교에 있는 사람, 다른 회사에 있는 사람과 협력해서 하는 것, 협력해서 이 행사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카프라는 학생의 단체가 미국에 있습니다. 이 단체는 요즘 20개의 교회에서 사람을 모아서 남북 통일을 위한 대회를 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번 여름에 서울에 와서 한국의 학생들과 같이 남북 통일을 위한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그것을 통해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이라는 교단인데, 이 교단은 이번 10월에 한국에서 남북통일결의대회라는 대회를 했습니다. 이 대회에서 여러 종교를 대표하는 사람과 한국을 전쟁 때 도와줬던 16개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이 모아서 2만 명이 참가하는 대회를 진행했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활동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올해는 평화를 위한 축구대회 그리고 심포지엄이라는 것도 한국 여러 곳에서 진행된 것도 하나의 예가 됩니다. 이런 활동을 통해 어떤 것을 할 수 있을까? 의미를 간단하게 말한다면 여러 사람과 협력하는 것을 통해 더 크게 행사를 하게 되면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참가하게 됩니다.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더 참가하게 되면 정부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북 통일을 위한 중요한 것은 실제 남한에 있는 사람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 저희는 북한과 하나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부탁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지역에서 한번 이런 모임 아니면 대회를 개최하는 것을 바랍니다. 해보시겠습니까? 이상으로 저의 스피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